해법영어교실이 지난 15일 덕산 리솜스파캐슬에서 2016 신년 워크숍을 열었습니다.
네, 해법영어교실은 14년 된 영어학원 프랜차이즈인데요. 매년 연초에 이렇게 원장님들, 우수 원장님들 모시고 신년 행사를 합니다. 이 행사를 통해서 원장님들께서 또 새해에 새로 힘 얻어서 해법영어교실 잘 운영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돕는 행사입니다.
이날 워크숍은 한 해 동안 수고한 선생님들에게 감사를 전하며 새로운 교육 문화를 창출해 희망찬 도약을 위한 자리로 마련됐습니다.
그렇지만 이렇게 힘든 시장 속에서도 두 번째 소식은
해법영어교실 본사에서는 해법영어교실 현장에서 일하시는 원장님들 힘내시고 또 더 즐거운 마음으로 명랑하게 운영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잔치를 해드리는 건데요. 이 오신 분들이 이 잔치를 통해서 정말 좋은 기운 많이 받으시고 그래서 또 현장에서 더 잘 지도하시고 우리 대한민국 영어 살리는 일 정말 잘해주시기를 그렇게 바라는 그런 마음이죠.
행사는 혁신이 미래다, 해법으로 미래로라는 슬로건으로 CY의 충청이부 예술단의 화려한 퍼포먼스로 시작했습니다. 16일까지 1박 2일 일정으로 진행된 이 행사는 전국 우수 강사와 최우수 교실에 대한 감사패 증정과 함께 교육 우수 사례 발표, 박용우 카카오톡 커뮤니케이션 홍보이사의 외부 특강, 화합의 밤 등으로 진행됐습니다.
예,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이막수입니다. 가운데 해법영어교실이 성숙하고 함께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.
워크숍 행사를 총괄한 김은실 영어사업단장은 2016년에는 업계 1위에 안주하지 않고 혁신적인 교육 시스템을 도입할 계획이 있으며 HB 스마터나 다북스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보여드리겠다고 전했습니다.
회원은 보다 효율적으로 우리 원장님들 사업에 힘이 되어드릴 수 있는 몇 가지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드리겠습니다. 회원의 신뢰와 정성을 통한 고객의 만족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